흥부골 방송.
예, 안녕하세요. 흥부골 방송 일일 리포터 장대희입니다. 오늘 농업기술센터에서 정보화 심화반 교육이 있다고 해서 제가 나왔습니다. 아, 오늘 교육받으러 오시는 감이네요.
안녕하세요.
예, 예.
고사리 재배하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예, 예. 건강식품이 좋죠, 고사리가. 예.
예, 오늘 제가 농업기술센터 심화반 교육 중에서 일 인 미디어 교육을 듣기 위해서 왔습니다.
예. 아, 예. 오늘 강사님이 유명한 강사님입니다.
예, 김진 교수 강사님께서 지금 교육을 해주시는데 한번 들으러 가보시죠, 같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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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같이 가십사.
예.
예.
지금 열심히 하시죠? 네, 지금 이렇게 정말 거의 방송국에서 본 것 같아요. <laughs> 여기서 움직임이. 네.
우리들이 지금 교육장으로 들어왔습니다. 장비들이, 신기한 장비들이 많은데, 그게 무엇입니까?
예. 아, 저희가 일 인 미디어 방송을 하기 위한 이게 지금 이렇게 조명이 켜지고요.
아, 예. 예, 예.
이거는 마이크.
예.
이거 이렇게 하면 핸드폰으로 저희가 일 인 방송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핸드폰으로 꼽은 다음에 이래가 촬영을 하거든요, 저희가 이렇게.
예, 예. 아, 오늘 교육 받으시면은 농산물 판매 대박 나겠네요.
예, 저희가 지금 핸드폰으로 영상 편집하는 것도 지금 교육 듣고 있습니다.
예.
김진 강사님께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강사님이 잘하십니다.
예.
예, 예. 예. 교육 잘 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유튜브 일 인 미디어 대박나길 화이팅입니다.
예, 예. 대박 날 겁니다. 예, 예. 받으셨는데 유익하셨나요?
예, 예, 유익했습니다.
아, 도움이 많이 되었다는 게 좋습니다. 예.
예, 저는 남원 일호면에서 고사리 재배하고 있는 김동욱이라고 합니다.
아, 고사리, 예, 예, 예.
예,
어, 기능성, 건강기능식품 좋지요.
예.
고사리. 판로는 어쩐가요?
아, 요번, 아, 판로는 저희는 인터넷 판매를 백 퍼센트 하고 있는데요.
오늘 교육이 더욱 더 유익했겠네요.
예, 유튜브에 대해서 새로운 눈을 판로를 뜨는 유튜브 제작에 대해서 좀 전문적인 지식을 김진 강사님께 들-, 듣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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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오늘 교육 참 저, 좋으셨다 보니까, 아, 저도 오늘 기분이 좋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화이팅.
예, 함께 열심히 한번 해보죠. 화이팅!
오늘 교육 받으셨는데 유익한 시간이 되셨나요?
예, 저도 교육 많이 됐거든요.
어, 아, 주로 하시는 작목은 무엇인가요?
아, 예. 아, 저는 그 올해 귀농 한 사 년 차이고요.
예, 예, 예,
지금 시골에서 딸기 시설 재배하고요.
예, 예, 예,
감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판로가 문제잖아요. 요즘에 그냥 내기도 할 수는 있는데 이게 또 내면은 이런 공판장이나 뭐 경매장으로 내면은 이게 수익이 이렇게 많이는 안 되는데 고부가 가치를 하려고 하면 유튜브나 뭐 N, 뭐냐 에스엔에스 이런 거를 활용하기 위해서 와봤는데 아 많이 유용, 유용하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오늘 아까 판로가 문제라고 했는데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맞아 오늘 교육 내용이 유익하게 됐겠네요.
예, 아, 저도 유튜브에 많이 관심이 있었는데 이번에 많이 좀 배우는 것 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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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 예, 감사합니다. 자,
흥부골 일 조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좋아요, 구독 해주세요.
해주세요.
예, 예.
<laughs> 해주세요.